안녕하십니까. 임대거씨의 임승엽 컨설턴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삼육대학교에 나왔습니다. 오늘 삼육대와 관련하여 여러 가지 이야기를 재학생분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육대를 소개해 주실 재학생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본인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20학번 영어영문학과 이한빈이라고 합니다.
네. 교양 과목을 비롯해서 캠퍼스 투어 등 다양한 이야기를 한번 재학생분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대거 씨 첫 번째 코너는 바로 교통편 관련 질문입니다. 삼육대 재학생들은 이제 평상시에 어떻게 교통편 이용하시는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아침에 한 9시부터 12시까지는 태릉 입구 5번 출구에서 셔틀이 와요. 그래서 그런 셔틀을 타고 저쪽으로 보이시면은 저기 분수대 있는데 저희 분수대 앞에서 이렇게 좀 내려주고요. 그리고 또한 석계역 아니면 화랑대역에서도 또 버스를 타고 옵니다. 그리고 별내역에서도 오는 셔틀이 있어서 그거 타고도 많이 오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의정부를 살고 있는데 저는 이쪽이 아니라 반대쪽으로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버스 환승해서 그렇게 오고 있습니다.
삼육대 같은 경우에 이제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지하철이 없다 보니까 조금 불편한 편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제 저희도 이동하면서 봤는데 학생들이 이제 택시를 타고 오신다거나, 그래서 지하철역이랑 조금 거리가 멀기 때문에 학교 부지도 약간 넓은 편이라서 학생들이 뭐 택시라든지 이런 거를 이용하시는 경우가 있다.
네.
교통 접근성은 조금은 다른 대학들에 비해서 약간은 불편한 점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떨어진다고 볼 수 있죠. 네.
저희가 이제 인트로 찍었던 이제 백주기 기념관인데요. 여기는 이제 안에 어떤 것들이 지금 있나요?
여기는 약간 홍명기 홀이나 약간 그런 좀 엄청 큰 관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만약에 외부에서 세미나 같은 거를 오거나 아니면은 그런 모든 강연 같은 거를 한다 그러면은 보통 다 여기서 열리고, 여기 뭐 1층 같은 경우에도 뭐 대학원 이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수업을 듣는 공간은 아닌데 약간 좀 그런 앞에서 말했듯이 세미나나 강연 같은 거를 주로 하는 건물이 바로 백주년 기념관입니다.
네. 네. 네.
여기는 이제 신학관인데, 저희 학교가 이제 또 종교적인 그런 학교이기 때문에 또 신학과가 여기서 전부 다 건물을 사용하고 있고, 여기에 교회가 있습니다.
아, 네. 네네. 네네.
교회. 그래서 신학 학생들이 여기서 이제 기도도 하고 또 여기서 연구도 하고 신학 연구를, 네, 또 그런 건물입니다.
아, 네. 저희가 사전 인터뷰 때 이제 삼육대학교 같은 경우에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까지 학교 문을 닫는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네.
그러면 여기만 그러면 열어두는 걸까요?
원래는 금요일 5시, 6시부터 토요일까지는 아예 학교가 문을 닫는데 교회는 열어요. 그래서 외부에서 그런 종교 가진 사람들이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기도도 드리고 하는 건데, 학생들은 와도는 되는데 아마 수업이나 이런 거는 다 당연히 없고, 그리고 도서관이 사용이 안 돼요.
도서관을 문을 닫기 때문에 그때는 네, 시험 기간에는 금요일은 밤까지는 열어주는데 토요일은 안 돼요.
토요일도 문을 닫는군요. 네네. 그런 또 특징이 있었네요.
네.
또 문을 도서관 닫는 경우가 그렇게 흔치 않은데.
네, 이게 안식일이어가지고 아무것도 하면 안 되는 약간 그런 날이에요.
네네. 삼육대 이제 전반적으로 거의 평지라서 다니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관리가 잘 돼 있는 느낌이 있고요. 이 앞에는 이제 사무엘관인데 해당 건물은 어떤 학과가 지금 사용하고 있을까요?
네. 여기는 이제 1층은 사회복지학과가 쓰고 있고 2층, 3층은 영어 영문학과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거의 매주 여기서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근데 이제 외관은 굉장히 깔끔하긴 한데 이제 붉은색 벽돌이다 보니까 약간 연식이 조금 있어 보이는 건물이긴 하거든요.
네. 네.
정문이나 후문에서 여기 올 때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여름에 조금 힘들다고 하는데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러실까요?
네. 요 관이 에어컨이 없습니다.
와, 에어컨이 없다.
네, 그래서 여름에, 물론 여름에는 여름 방학이긴 하지만 그 전에 좀 덥잖아요.
아, 네. 네네.
그래서 좀 들을 때 에어컨이 없다 보니까 그런 좀 불편한 부분도 있고, 정문이랑 후문이랑 둘 다 제일 거리가 먼 관이 여기 사무엘관입니다. 그래서 제가 후문에서 내리는데, 후문에서 내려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10분에서 15분 정도가 소요가 돼요.
지금 이 앞쪽으로 보이는 여기는 어떤 건물일까요?
여기부터 시작을 해서 저 뒤쪽으로 이렇게 쭉 들어가는 곳이 전부 다 기숙사입니다.
아, 기숙사. 네.
여기는 적혀있듯이 에덴관이고, 이렇게 뭐 시온, 살렘, 브니엘 이렇게 있는데, 또 여자 전용 기숙사로도 나눠져 있고 남자 전용 기숙사로도 나눠져 있고, 그리고 저 뒤쪽으로 가면은 교회가 있어요.
네.
저기 보통 저기서 토요일에 사람들이 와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아, 네네. 기숙사 같은 경우에 여자랑 남자 기숙사 나눠져 있고 2인실인 데도 있고 4인실로 있는 데도 구분되어 있어서 학생들 뭐 기숙사 수용률이 굉장히 높은 대학 중에 하나다라고 알려져 있는, 네, 삼육대학교입니다.
네네네. 네.
이 앞쪽으로 보시면 학생회관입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육식이 시행됐다는 식당도 여기 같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네.
평상시에 조금 학식 자주 이용하시는 편이신가요?
네. 아무래도 육식이 도입되고 나고부터는 학식을 좀 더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위에도 또 카페도 있어서 접근성이 좋아가지고 많이 가고 있습니다.
네네. 학생회관 여러 가지 이제 동아리 방이라든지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삼육대학교 박물관 관련 건물인데요. 학생들 이동이 굉장히 잦아 보이던데 해당 건물에서는 뭐 수업이나 이런 게 진행이 되나요?
네. 여기는 박물관이 있고 여기는 다니엘관이라는 곳인데, 여기서는 주로 교양 수업을 진행합니다.
네네. 네.
여기는 전공 수업이 아니라 교양 수업을 진행하는 데고, 그리고 만약에 고등학생들이 와가지고 여기서 시험을 본다, 입학 시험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은 대부분 다 요 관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학생들 지금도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한꺼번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근데 제가 삼육대를 일단 거니다 보니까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 제가 느끼기에는 여학생 비율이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실제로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는 컴퓨터 계열이나 공학 계열이 상대적으로 조금 적은 편이다 보니까 여학생 비율이 상당히 높은 학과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조금 다녀보셨을 때 어떠신가요? 본인 과는 성비가 조금 어떻게 되는 것 같습니까?
저희 과도 제가 입학을 했을 때 3대 7 정도로, 네.
아, 3대 7이요? 네.
남자가 3, 여자가 7 이러고, 저희 학교가 아무래도 다른 과들도 다 그렇고 대부분 여성분들이 많아요.
오, 네. 네네.
여학생분들이 많아서 비중이 좀 더 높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바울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당 관에서는 어떤 학과가 사용하고 있을까요?
일단 여기 1층에는 약간 학생 지원센터라고 취업하는 거나 아니면은 여러 학교 생활을 도와주는 곳이 1층에 있고, 2층은 경영입니다.
네네. 경영학과 학생들이 다니고 있죠.
그리고 3층과 4층은 항공 외국어 학부라고 중국어 학과랑 일본어 학과랑 이렇게 섞여 있는 학과가 있는데, 맨 위층이 4층인데 거기에 비행기 모형이 있어요.
네네. 네. 네네. 아, 네.
그러니까 실제로 이렇게 승무원들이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어서 되게 또 구현을 잘 해놔가지고 이쪽이 그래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임승엽의 니꿀 내꿀, 지금 이 시간에는 삼육대 교양 과목에 관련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한빈님께서 추천해 주신 삼육대 최고 경쟁률을 자랑하는 교양 과목은 과연 어떤 걸까요?
영화 속 음악 산책이라는 과목인데요. 경쟁률 표가 있는데 거기서 교양 과목으로 항상 1등을 하는 과목이 있어요. 아마 이번 학기에도 경쟁률이 5대1 정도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만큼 학생들에게 매우 인기가 많은 과목입니다.
수업은 어떤 내용이 좀 주로 진행이 될까요?
저는 들어보지는 않아서 정확하게는 잘 모르는데 그 영화 같은 것들을 보고 그 안에서 나오는 음악 같은 것들이나 약간 그런 내용들을 주로 다루는 교양이지 않을까.
네, 일단 삼육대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과목은 바로 영화 속 음악 산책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조금 사전 인터뷰 했을 때 오, 신기한 과목 중에 하나가 있었는데요. 두 번째 추천 과목은 어떤 과목일까요?
두 번째 추천 과목은 합창과 인성이라는 과목입니다. 이 과목은 채플 시간이 있는데 저희가 그 채플 시간에 한 학기에 한 번 다 같이 모여서 강당에서 노래를 불러요. 좀 그렇게 다 같이 노래를 부르는 게 좀 의미가 있기도 하고 좀 기억에도 많이 남을 것 같아서, 그리고 매우 그것도 경쟁률이 높은 과목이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뭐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막 노래 부르는 거를 즐겨하지 않거나 아니면 조금 소심한, 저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라서 그런 학교 다닐 때 그런 교양 과목을 잘 듣지 않았는데 인기 과목이라고 하니까 조금 신기하네요.
네.
그래서 합창과 인성이라는 과목, 교양 제목 이름도 특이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일단 특이한 과목이었습니다.
네, 맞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학교가 일단 원예학과가 있기 때문에 조금 특이한 뭐 종교적인 색채도 가지고 있는 필수 교양 과목이 있다고 하는데 해당 과목은 어떤 교과목일까요?
아, 네. 과목이 노작교육이라고 있는데요. 저희 후문에 뒤쪽에 텃밭이 좀 조그맣게 있어요.
오.
그 텃밭에 가면은 그 상추 같은 것도 있고 깻잎도 있고 여러 개 이렇게 작물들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가가지고 캔 다음에 보고서를 쓰고 내는 약간 그런 수업입니다.
아, 예. 그러면 한 학기 동안 그 작물을 키워서 그런 내용들을 정리해서 보고서를 내고 따로 뭐 시험 같은 거 보는 건 있나요?
네네네. 시험 같은 거는 없고 필수 교양이기는 해서 1학년 때는 전부 다 들어야 되는 건데 아마 직접 가서 전부 다 관리하는 것까지는 아니고 그냥 가가지고 몇 번 이렇게 캐고 그거에 대한 보고서 쓰고 약간 이런 교양입니다.
네. 아, 네. 굉장히 특이한 교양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지금 16번째 다니고 있는 상황인데 삼육대 노작교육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교과목을 하는 필수교양의 학교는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삼육대 노작교육이라는 과목, 제가 사전 인터뷰 때 아주 특이하게 봤던 과목입니다.
음.
과학관이 있는데요. 저 끝으로 보이면 이제 제3과학관이 있습니다.
네.
제3과학관 같은 경우에 삼육대 이과를 대표하는 학과들이 줄줄이 다 있는데요.
네.
어떤 학과들이 제3과학관을 쓰고 있을까요?
아무래도 저 관이 이제 약학이라던가 아니면은 물리치료학과 이런 좀 저희 학교에서 유명한 학과들이 저 제3과학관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간호학과까지 있답니다.
네.
자, 그리고 옆에 보면 이제 제2과학관이 있는데요. 해당 학관에서는 어떤 학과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을까요?
지금 이 학과에서는 이제 동물 생명 자원, 이게 동생자라고 저희가 <laughs> 줄여서 부르는데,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실제로 이렇게 동물들이 있는 관도 있어요.
네. 아, 네네. 네네.
그래서 그렇게 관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3과학관과 2과학관을 지나서 이 앞쪽으로 보이는 관은 제1과학관입니다. 어떤 학과가 지금 사용하고 있죠?
지금 이 과학관에는 식품영양학과가 지금 1층을 사용을 하고 있고 2층부터는 이제 화학과가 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네. 삼육대 같은 경우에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 조금 학과명 변경이 꽤나 잦은 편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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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뭐 커뮤니티 이야기 보면 왜 이렇게 학과명 자주 바뀌냐 뭐 이야기들도 있긴 한데요. 대표적으로 현재는 환경디자인 원예학과, 이게 원래는 두 개로 쪼개져 있었는데 같이 붙었고, 그리고 화학과랑 생명과학과도 이게 분리되어 있어야 되는데 뽑을 때는 또 같이 들어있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긴 합니다.
네, 네, 네. 음,
아트 디자인 학부 뭐 이런 것도 명칭이 계속 많이 바뀌는 것 같다라는 현재 상황입니다.
네,
이제 삼육대도 이제 미대를 가지고 있는데요.
네,
아트 디자인과가 있는데 평상시에 여기는 수업 들어오시는 경우는 없으시겠죠? 당연히.
네. 저는 여기는 완전히 아트앤디자인 학과 학생들만 사용하는 건물이기 때문에 다른 학과 학생들이 출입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저기 뒤쪽으로는 원예학과 학생들이 사용하는 온실 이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따로 이제 건물이 있을 정도로 원예학과가 사실 입결상으로는 그렇게 인기 있는 학과는 아닌데 삼육대에서 그래도 꽤나 전통 있는 학과 중에 하나로 불리워지고 있습니다. 70주년 기념관인데요. 해당 건물은 주로 어떨 때 사용이 되나요?
일단 1층은 음악과 학생들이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연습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대강당, 즉 채플을 여기서 진행을 합니다. 화요일 아니면 월요일마다 2, 3학년들은 여기 와서 전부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채플을 듣고, 그래서 외부 강사들도 여러 번 초청을 하고요. 그리고 저희 학교로 만약에 공연이 온다 그러면은 대부분 여기 70주년 기념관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70주년 기념관 뒤에 제1실습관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해당 실습관은 어떤 학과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나요?
저기는 이제 컴공, 예, 이제 컴공이 사용을 하고 있고, 저기 건물이 그래도 좀 높아요.
아, 네네.
아무래도 저희 학교가 다 건물들이 많이 낮은 편인데, 그래도 저 제1실습관이 다른 관들에 비해서는 좀 높은 편입니다.
네네. 네, 삼육대 같은 경우에 근처에 육군사관학교가 있어서 군사보호구역으로 지정된 부분도 있고, 근처에 세계문화유산인 태릉, 그리고 바로 옆에 또 강이 있어서 이게 높은 건물을 짓기 조금 제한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건물들 대다수가 한 3층, 4층 규모의 옆으로 넓은 구조로 지금 지어진 상황인데요. 굉장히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는 아주 좋은 학교 캠퍼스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삼육대학교에서 재학생분과 이제 삼육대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오늘 촬영 관련해서 소감 간단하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도 이렇게 학교를 엄청 크게 돌아다녀 본 적은 없어서 이렇게 돌아다녀 보니까 또 모르는 곳들도 또 알게 되었고, 또 오랜만에 또 제명호도 가봐가지고 이쁜 곳 많이 봐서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옛날 생각도 많이 하게 됐고요.
교양 과목을 비롯해서 캠퍼스 투어 등 삼육대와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우리 학생 학부모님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그럼 오늘 임대거 씨 삼육대학교 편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